엄마라고 부르지 마. 넌 내 엄마 아니잖아. 열두 살 난 아이가 저를 향해 뱉은 말이었어요. 처음 만난 날이었습니다. 그 아이 눈에는 적의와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그 아이를 의사로 키웠습니다. 스물다섯 해 동안요. 밥 굶어가며 허리 휘어가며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식당에서 일하며요. 그렇게 키워놨더니 어느 날 예비 사돈이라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말하더라고요. 아들을 저희한테 주세요. 대신 오억 드릴게요. 제 아들을요. 제가 가슴으로 낳은 아들을요. 제 이름은 이순자, 올해 예순넷입니다. 저는 아이를 낳지 못해요. 스물여섯에 결혼했는데 삼 년을 노력해도 임신이 안 됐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받았더니 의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자연 임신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남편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괜찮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구박하기 시작하니까 남편도 변하더라고요. 순자야, 우리 그냥 헤어지자. 난 내 이을 아들이 필요해. 서른한 살에 이혼당했습니다. 아이 못 낳는다는 이유로요. 그 뒤로 혼자 살았어요. 결혼할 생각 없었습니다. 상처가 너무 컸거든요. 식당에서 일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버텼어요. 그러다 서른아홉에 재혼했습니다. 상대는 박종호라는 남자였어요. 마흔둘이었고 아내를 암으로 잃은 호랍이었어요. 식당에 자주 오는 손님이었습니다. 순자씨, 밥 한번 같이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시작됐어요. 종호 씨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과묵하지만 따뜻했어요. 제가 아이를 못 낳는다고 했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상관없어요. 저도 이미 아들이 하나 있으니까 우리 셋이서 가족이 되면 돼요. 그 말에 울었어요. 누군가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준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들이요. 박민호, 열두 살이었어요. 민호를 처음 본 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종호 씨가 저를 집에 데려갔어요. 민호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종호 씨가 문을 두드렸어요. 민호야, 나와봐. 아빠 친구분이 오셨어. 한참 뒤에 문이 열렸어요. 깡마른 남자아이가 서 있었습니다. 눈이 날카로웠어요. 저를 노려보듯 쳐다봤습니다. 누구예요? 이분은 이순자 씨야. 앞으로 새엄마요? 민호가 차갑게 말했어요. 싫어요. 엄마는 엄마뿐이에요. 그리고 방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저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종호 씨가 미안해하며 말했어요. 시간이 필요해요. 민호가 엄마 돌아가신 뒤로 힘들었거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했습니다. 열두 살에 엄마를 잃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천천히 다가가기로 했어요. 결혼하고 같이 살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저를 철저히 무시했어요. 아줌마 밥 됐어요? 아줌마. 절대 엄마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학교 잘 다녀와. 대답 없이 그냥 나갔어요. 저는 참았습니다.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밥을 차렸어요. 도시락도 싸줬습니다. 민호가 안 먹고 버려도 계속 싸줬어요. 아줌마, 도시락 싸지 마세요. 창피해요. 가슴이 아팠지만 티내지 않았어요. 알았어. 대신 이거 가져가. 간식을 쥐어줬습니다. 민호가 귀찮다는 듯 받아갔어요. 그렇게 이 년이 지났습니다. 민호는 여전히 저를 아줌마라고 불렀어요. 종호 씨가 화를 내면 민호는 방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종호 씨를 말렸어요. 괜찮아요. 시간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근데 순자 씨한테 너무 그러잖아. 민호 마음이 열리면 달라질 거예요. 기다려요. 기다렸어요. 이 년을요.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민호가 싸움에 휘말렸다고요. 종호 씨가 출장 중이라 제가 갔습니다. 교무실에 들어가니까 민호가 앉아 있었어요. 얼굴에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말했어요. 민호가 친구를 때렸어요. 상대 애 코피가 터졌습니다. 저는 민호를 봤어요. 민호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왜 때렸어? 민호야? 민호가 대답하지 않았어요. 상대 아이 엄마가 소리쳤습니다. 우리 애가 먼저 맞았어요. 저 애가 문제아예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민호가 먼저 손을 댔다고 합니다. 어머님, 사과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민호를 다시 봤어요. 민호야, 진짜 내가 먼저 때렸어? 민호가 입술을 깨물었어요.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걔가 먼저 그랬어요. 뭘, 엄마 없는 애라고, 계모한테 학대받는다고, 불쌍하다고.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민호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는 상대 엄마를 돌아봤어요. 아드님이 우리 민호한테 뭐라고 했어요? 네, 애들이 하는 말인데. 애들이 하는 말이면 괜찮아요? 엄마 없다고 놀리는 게. 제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우리 민호 엄마 돌아가셨어요. 그걸 가지고 놀린 거잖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상대 엄마가 입을 다물었어요. 저는 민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선생님, 민호 데리고 가겠습니다. 사과요? 못해요. 먼저 상처 준 쪽이 사과해야죠. 어머님, 그래도 먼저 손을 댄 건, 때린 건 잘못했어요. 근데 그 전에 마음을 때린 건 누구예요? 저는 민호 손을 잡았어요. 가자, 민호야. 교무실을 나왔습니다. 복도를 걷는데 민호가 말했어요. 아줌마, 왜, 아, 아, 아팠어요? 뭐가? 계모한테 학대받는다는 말이요. 그거 들으니까 아팠어요? 저는 멈췄어요. 민호를 바라봤습니다. 아팠지. 근데 더 아픈 건 내가 그 말 듣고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하는 거야. 민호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어요. 아줌마, 아니 엄마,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뭐라고 했어? 엄마, 나 이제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저는 민호를 껴안았어요. 복도 한가운데서요. 둘 다 울었습니다. 그래, 민호야, 난 네 엄마야. 오늘부터. 민호가 제 등을 꽉 잡았어요. 엄마, 나 무서웠어. 엄마가 떠날까봐. 안 떠나. 절대 안 떠나. 그날부터 민호는 저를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더 지났어요. 민호는 고등학생이 됐습니다. 저와 사이가 좋아졌어요. 아침마다 같이 밥 먹고 저녁에는 숙제하는 거 옆에서 봐줬습니다. 민호가 어느 날 말했어요. 엄마, 나 의사 될 거야. 의사? 응, 엄마. 친엄마 말이야. 암으로 돌아가셨잖아. 나도 그때 아무것도 못했어. 너무 무서웠어. 민호가 창밖을 봤어요. 근데 의사가 되면 사람 살릴 수 있잖아. 나 같은 애들이 엄마 잃는 거 막을 수 있잖아. 저는 민호 손을 잡았어요. 좋은 꿈이다. 엄마가 응원할게. 근데 엄마, 의대 학비 비싸잖아. 괜찮아? 걱정 마. 엄마가 알아서 할게. 솔직히 걱정됐어요. 의대 학비가 보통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민호 앞에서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해 겨울 종호 씨가 쓰러졌어요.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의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최선을 다했지만 죄송합니다. 종호 씨가 죽었어요. 재혼한 지 오 년 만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민호가 울었어요. 저도 울었습니다. 엄마, 아빠도 가고 이제 나 어떡해. 저는 민호를 꼭 안았어요. 괜찮아. 엄마 있잖아. 엄마가 지켜줄게. 그날부터 저는 민호의 유일한 가족이 됐습니다. 종호 씨가 남긴 건 작은 집 한 채뿐이었어요. 보험금도 얼마 안 됐습니다. 저는 다시 식당으로 돌아갔어요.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일하고 밤 십 시에 들어왔습니다. 민호 학비 대려고요. 엄마, 너무 무리하지 마. 괜찮아. 엄마 튼튼해. 민호는 열심히 공부했어요. 새벽까지 공부하는 민호 방에 우유 한 잔 갖다 주는 게 제 낙이었습니다. 엄마 고마워. 뭐가? 그냥 다요. 민호가 웃었어요. 그 웃음 하나에 피로가 싹 풀렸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났어요. 민호가 의대에 붙었습니다. 합격 통지서 들고 집에 와서 소리쳤어요. 엄마, 붙었어. 의대 붙었어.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민호야, 해냈구나. 민호가 저를 안았어요. 엄마 덕분이야. 엄마 아니었으면 못했어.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의대 육 년, 인턴, 레지던트 십 년이 더 지났습니다. 저는 계속 일했어요. 의대 학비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허리가 아파도 무릎이 시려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민호도 알바를 했어요. 공부하랴, 돈 벌랴 힘들었을 텐데 한 번도 불평 안 했어요. 엄마, 나 이제 돈 벌면 엄마 편하게 해줄 거야. 조금만 참아. 바보야. 내가 잘 되는 게 엄마 행복이야. 그렇게 민호가 서른넷에 전문의가 됐습니다. 대학병원 외과에 정식 임용됐어요. 임용 통지서 받던 날 민호가 저를 안고 울었어요. 엄마, 해냈어. 우리 해냈어. 그래, 민호야. 내가 해낸 거야. 아니야. 우리가 해낸 거야. 엄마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저도 울었습니다. 스물다섯 해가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민호한테 여자친구가 생긴 건 일 년 전이었습니다. 이름은 서연주, 같은 병원 간호사였어요. 예쁘고 똑똑하다고 했어요. 엄마, 다음에 연주 데리고 올게. 인사시켜줄게. 그래, 얼마든지. 연주를 처음 본 날 좀 불안했어요. 명품 가방 들고 비싼 옷 입고 손톱에 네일아트 반짝이고 간호사 월급으로 저런 걸 어떻게 사나 싶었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서연주예요. 웃고 있었지만 눈은 안 웃고 있었어요. 집안을 둘러보는 눈빛이 불편했습니다. 우리 집이 좀 낡아서. 아니에요, 어머님. 괜찮아요. 말은 그렇게 했는데 표정은 아니었어요. 민호가 눈치를 못 챈 건지 모른 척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세 개월 뒤 상견례를 하게 됐습니다. 연주 부모님을 만났어요. 호텔 레스토랑에서요. 연주 아버지가 말했어요. 저는 서명태입니다. 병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중소규모지만 나름 역사가 있는 병원이죠. 병원장이었어요. 연주 어머니도 화려했습니다. 다이아몬드 귀걸이가 반짝였어요. 저는 위축됐어요. 식당 아줌마가 병원장 집안하고 사돈이라니. 연주 어머니가 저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어머님, 무슨 일 하세요? 식당에서 일해요. 작은 식당이에요. 아, 실망하는 표정이 역력했어요. 연주 아버지가 말했어요. 민호군, 대학병원에서 잘 나가신다면서요? 네, 감사합니다. 실력 좋다고 들었어요. 우리 병원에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긴장했어요. 뭔가 이상했거든요. 상견례가 끝나고 며칠 뒤 연주 부모님이 집으로 찾아왔어요. 저 혼자 있을 때요. 어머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연주 아버지가 서류 봉투를 내밀었어요. 이게 뭐예요? 보세요. 열어보니까 수표가 있었어요. 오억 원. 이게 뭔가요? 연주 어머니가 말했어요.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민호 군을 데릴 사위로 드리고 싶어요. 데릴 사위요? 네. 저희 병원에 외과 의사가 필요하거든요. 민호 군 실력이면 딱이에요. 연주 아버지가 말을 이었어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민호 군이 저희 집안으로 들어오면 어머님하고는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정리요? 민호 군이 어머님 친아들도 아니잖아요. 계모시라면서요? 어차피 남남인데 깔끔하게 정리하시죠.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뭐라고요?
오억이면 충분하잖아요. 노후 걱정 없이 사시면 돼요. 연주 어머니가 웃었어요. 어머님, 어차피 민호군은 친아들도 아니시잖아요. 집착하실 이유가 있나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나가세요. 네, 나가라고요. 지금 당장. 연주 아버지가 얼굴을 찡그렸어요. 어머님, 감정적으로 굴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생각하시라고요. 현실? 제 아들을 돈 받고 팔라는 게 현실이에요? 저는 수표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찢었습니다. 눈앞에서요. 이딴 더러운 돈 필요 없어요. 민호는 내 아들이에요. 절대 안 넘겨요. 연주 어머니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어머님, 후회하실 거예요. 저희 집안 힘 모르시나 봐요. 힘? 그깟 돈으로 사람 마음까지 살 수 있는 줄 알아요? 나가요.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예요. 그들은 나갔어요. 문을 쾅 닫으면서요. 그날 저녁 민호한테 다 말했어요. 뭐라고요? 연주네 부모님이 그랬어요? 민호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몰랐어. 넌 잘못 없어. 나쁜 건 그 사람들이야. 민호가 전화기를 들었어요. 연주한테 전화할게. 전화가 연결됐어요. 민호가 물었습니다. 연주야, 너희 부모님이 우리 엄마한테 한 말 알아? 전화기 너머로 연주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 그거 부모님이 좀 급하셨나 봐. 근데 오빠 생각해봐. 어차피 계모잖아. 피도 안 섞였는데 뭘 그래. 민호 얼굴이 굳었어요. 뭐라고? 오빠 현실적으로 생각해. 우리 병원 물려받으면 오빠 평생 걱정 없어. 그 아줌마 하나 정리하면 되는 거잖아. 연주야, 그 사람은 내 엄마야. 이십오 년 동안 나 키워준 사람이야. 에이, 친엄마도 아니면서. 오빠 너무 순진해. 민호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사람을 잘못 봤어. 민호야, 결혼 안 해. 연주랑 끝낼 거야. 저는 민호 손을 잡았어요. 민호야, 내가 행복하면 돼. 엄마 때문에 결정하지 마. 아니야. 엄마 무시하는 사람이랑 결혼 못해. 엄마가 이십오 년 동안 나한테 해준 게 얼마인데. 민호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엄마, 나 기억나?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가 새벽마다 일하러 가던 거, 허리 아프면서도 웃던 거, 내 학비 대려고 밥 굶던 거 다 기억나. 저도 눈물이 났어요. 그런 엄마를 돈 주고 버리라고? 미친 소리지. 민호가 저를 꼭 안았어요. 엄마 고마워. 날 버리지 않아줘서, 낳지도 않은 날 키워줘서. 바보야, 넌 내 아들이야. 낳았든 안 낳았든. 우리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며칠 뒤 연준의 부모가 다시 왔어요. 이번엔 민호도 있었습니다. 연주 아버지가 말했어요. 민호군, 다시 생각해봐요. 우리 병원 물려받으면 평생 돈 걱정 없어요. 민호가 웃었어요. 차가운 웃음이었습니다. 병원장님, 제가 왜 의사가 됐는지 아세요? 뭐요? 돈 벌려고 아니에요. 사람 살리려고 했어요. 제 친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아무것도 못하는 제가 너무 싫었어요. 민호가 저를 가리켰어요. 그리고 이분이요. 제 계모가 아니에요. 제 엄마예요. 이십오 년 동안 절 키워주신 분이에요. 친엄마보다 더 오래요. 연주 어머니가 말했어요. 민호군, 감정에 휩쓸리지 마세요. 냉정하게, 냉정하게요? 민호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제가 알아봤어요. 연주 씨 과거요. 연주 얼굴이 굳었어요. 뭐, 뭔 소리야? 병원 사람들한테 들었어요. 연주 씨가 예전에 다른 의사랑 사귀다가 버림받은 거. 그래서 이번엔 확실하게 잡으려고 결혼까지 밀어붙인 거죠? 연주 아버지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건, 그리고 병원 상황도 알아요. 빚이 많다면서요? 의사 사위 들여서 병원 살리려는 거잖아요. 닥쳐. 연주 아버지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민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오억 던지면서 아들 팔라고 했죠? 그게 사람 할 짓이에요? 민호가 저를 바라봤어요. 엄마, 이 사람들 앞에서 확실히 말할게. 민호가 무릎을 꿇었어요. 저 앞에서요. 엄마 고마워요. 날 버리지 않아줘서. 친자식 아닌 걸 알면서도 이십오 년 동안 키워줘서. 엄마 아니었으면 나 없었어요. 민호야 일어나. 엄마 사랑해요. 진짜로. 저는 민호를 일으켜 세웠어요. 그리고 안았습니다. 연준의 가족을 돌아봤어요. 보셨죠? 이게 우리 모자예요. 돈으로 끊을 수 있는 사이가 아니에요. 연주 어머니가 이를 갈았어요. 후회하실 거예요. 우리 집안을 적으로 돌리면. 민호가 웃었어요. 적으로 돌리면요? 뭘 하실 건데요? 저 대학병원 의사예요. 당신네 동네 병원 필요 없어요. 연준의 가족이 나갔어요. 문을 쾅 닫으면서요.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어요. 민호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같은 병원 소아과 의사였어요. 착하고 따뜻하고 저한테도 잘해줬어요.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저희가 잘 모실게요. 고마워, 수진아. 민호가 말했어요. 엄마, 이제 일 그만해. 내가 벌잖아. 편하게 쉬어. 바보야. 아직 팔팔한데 뭔 쉬어. 엄마, 이십오 년 동안 고생했잖아. 이제 내 차례야. 민호가 저를 안았어요. 엄마 사랑해. 진짜로 내 평생 변함없이. 저도 민호를 안았습니다. 나도 사랑해. 내 아들. 창밖으로 햇빛이 쏟아졌어요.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누군가 말했어요. 부모가 자녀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날마다 그들과 잠깐이라도 시간을 함께 하는 것이라고요. 이십오 년 동안 저는 민호와 시간을 함께 했어요. 비 맞는 새벽에도, 허리 아픈 밤에도, 힘들어서 울고 싶은 날에도 그게 헛되지 않았어요. 피보다 진한 건 시간이에요. 함께한 시간이요. 저는 민호를 낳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슴으로 낳았어요. 이십오 년 동안요. 그게 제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